예, 낙산의 상징 좌청룡. 낙산은 서울 도성의 동쪽 산봉우리로 풍수지리로 볼 때 좌청룡에 해당된다. 조선 왕조가 개국되어 한양 천도가 이루어진 직후 왕조의 정궁인 경복궁의 좌청룡이 되어 낙산의 능선을 따라 도성이 설치되었다. 야, 후후, 후후후. 예, 낙산. 오늘 저게 동숭동, 그러니까 방통대 뒤로 해가지고 올라와서 낙산공원하고 연결된 그 통로를 지나게 됩니다. 예. 와서 보니, 예.